오늘도 여김없이 점수에 미친 마담. 그렇게 점수를 먹고 도망가려는데 꼬깔콘과 눈이 마주쳤다. 어이 클로뎃, 내 허락 없이 죽으면 안 된다고. 내가 죽겠구만. 느려. 오는 건가? 어, 그럼 게임을 시작해보지. 비트 주세요. 비트 달라니까요. 아, 이 비트가 아닌데. 이번에 진짜 갑니다. 쫀 거 아닙니다. 아, 그거 아무튼 아닙니다. 킬러를 배려해주기 위해 이쯤에서 죽어줍니다. 아, 그거 아무튼 죽어준 겁니다. 여기서 끝난다면 똥 싸고 안 닦은 느낌이죠? 그래서 제가 한 편 더 가져왔습니다. 빨리 잘했다고 뽀뽀해주세요. 바로 이어서 그 다음 판 영상 편집하려 했는데 영상 붙이는 법을 모르겠네요. 다음 영상은 내년 전까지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대신 뽀뽀는 안 받을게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